오, 오리, 오리,
오리, 오리, 오리, 오리, 오리.
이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.
저기죠?
네. 저기죠? 와.
아, 나 슬리퍼 신고 왔는데. <laughs>
에이, 뭐, 그, 뭐, 앞에 저기 또. 오리, 오리.
오늘 점심 특선으로.
아, 좋습니다. 아, 상관없어요. 아, 저는 뭐.
점심 특선에 오리 하나 시키면 되지 뭐.
그것도 괜찮은데?
<laughs> 둘이, 두루치기 정식인데.
그것도 괜찮은데? 아, 토요일은 안 한대요.
뭔 소리예요?
저 밑에 써 있잖아.
하지 않...
하지 않습니다.
아, 손으로 쓰셨네.
뭐, 아, 이거.
아, 이건 안 한다고.
아니, 나는.
아, 뭐 이렇게 밖에 보시면서 하시고 싶은 거죠?
여기 좀 더운 것 같아.
네.
뭐, 뭘로 할 거야? 그냥 오리 불고기?
뭐, 배, 배, 배나.